따끈따끈한 선교사업 후일담 부천와드 박서현 형제. 안녕하세요. 이번에 귀환한 박서현 형제입니다. 제가 선교사업을 하면서 배운 것들이 정말 많은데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성신의 속삭임을 인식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 결과가 침례로 이어지지 않더라도 그 순간 순종하고 그에 따른 결과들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권능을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두 가지 예를 들고 싶습니다. 제가 전주에서 봉사할 때 만나는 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그분과 농구도 하고 복음 토론도 나누곤 했습니다. 그 친구는 다른 교회를 다니고 있었기에 저와 제 동반자는 회복에 대해 가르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농구를 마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 원래 계획했던 회복이 아닌 몰몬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이야기하는 경전 구절을 읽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제삼 니파이 열한 장을 같이 소리 내지 않고 각자 읽기로 했습니다. 열한 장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미대륙에 방문하시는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경전을 읽을 때 그 방 안에 주님의 영이 가득 채워짐을 인식했습니다. 저희는 그분께 어떻게 느끼셨는지 어떤 생각이 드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분께서 고개를 갸우뚱하시며 저는 몰몬경이 참된 경전이라는 걸 알 것 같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그 순간 영이 저를 감싸며 우리가 계획을 변경해야 했던 이유와 주님께서 그 시간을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충주에서 봉사할 때입니다. 저와 제 동반자는 길을 걸으며 마주치는 사람들에게 인사를 하고 말을 걸었습니다. 제대로 된 대화는 하지 못한 채 계획했던 스케줄인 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인지 모른 채 집이 아닌 교회로 가야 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동반자에게 양해를 구하고 교회로 갔습니다. 날이 좋아 건물 안이 아닌 주차장에 앉아 아름다운 하늘을 보며 이 지역에서 어떻게 선교 사업을 발전하면 좋을지, 어떻게 새로운 사람을 찾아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뒤에서 인기척이 느껴졌고 한 여성분께서 걸어오셨습니다. 그분은 저희가 길에서 인사하며 지나친 많은 사람들 중 한 분이었습니다. 길에서 만난 지 꽤 지났었는데 어떻게 따라오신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궁금하여 오셨다고 하시곤 번호를 교환한 뒤 떠나셨습니다. 저와 제 동반자는 너무 얼떨떨했습니다. 원래 계획대로 집으로 향했다면 그분을 만날 수 있었을까요? 성신의 속삭임을 따를 때 크고 작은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제가 선교 사업을 하며 배운 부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저의 삶에 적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몰몬경에 대한 간증은 있었지만 예수님에 대한 간증은 없던 시절 선교사로서 이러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경전을 공부하고 교회 자료들을 읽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셨고 우리에게 어떤 존재인지 공부했을 때 저는 그분의 이름으로 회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 자신의 약점과 실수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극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간증드립니다. 성찬식과 침례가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배울 수 있었습니다. 제가 선교 사업에서 배운 세 번째는 그때마다 바뀌는데 오늘은 내가 누구이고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해 간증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는 자녀입니다. 지상에 내려온 이유는 경험을 통해 발전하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면전에 돌아가기 위함임을 압니다. 저는 특별히 청소년들과 독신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 복음은 참됩니다. 교회에서 배우는 이 복음의 가르침은 여러분을 영원히 보호할 것입니다. 선교 사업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기도하는 것이 아닌 언제 어느 순간 선교사로 봉사해야 하는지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운동을 하지 않고 근육을 얻지 못하듯, 장작에 불을 피우지 않고는 따뜻함을 느끼지 못하듯 우리의 간증과 신앙을 발전시키기 위해 항상 행동하고 노력해야 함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구절을 나누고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니파이 전서 열한 장 십칠 절입니다. 이에 내가 그에게 말하기를 나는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을 사랑하심을 알고 있나이다. 그러할지라도 모든 것의 의미를 알지는 못하나이다 하였더라. 저는 이 년간 선교사로 봉사하며 모든 것을 알지는 못했으나 단 하나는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살아계십니다. 그분들의 복음이 선지자 조셉 스미스를 통해 이 지상에 회복되었습니다. 몰몬경이 참된 경전임을 간증드립니다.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전해드립니다. 아멘.